아, 보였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빌드입니다. 아, 이거 실패했네요.
아, 보였네.
실패작이었어. 에이, 아깝다.
오늘은 저희가 한번 건축을 해볼 거예요, 건축.
협동건축.
근데 이제 저희 둘이서 같이 사는 집을 만들 거예요.
협동건축.
1층, 2층으로 나눠서요.
협동집. 협동집. 저는 일단 벌써 시작하겠습니다.
님이 1층을 만들면 제가 2층을 만들게요.
그쵸. 네, 알겠습니다. 저는,
아니, 잠깐만, 무슨 블록으로, 나무 블록으로 만들 거예요?
아니, 바닥은 나무가 좋지 않아요? <clears throat> 1층은 한옥처럼 하겠습니다.
그런가? 그래. 마음대로 하세요.
아니다. 저 맘대로 하겠습니다. 호잇.
기둥은 제가 석영으로 쌓아드릴까요?
따다,
기둥은 제가 석영으로 쌓아드려요?
기둥이요? 아니요.
그러면요?
아, 그래요? 석영 괜찮은데?
저 석영집 만들까요? 그럼 제가 기둥, 여기에 기둥 하나 박을게요. 기둥 하나. 석영집 만드시려고요? 저가 석영집 만들 건데요?
어? 아니.
좀 이따 기둥 하나 박고. 어? 집은 너무 넓어도 안 좋대요. 조그만하고 미니미니한, 괜찮아요.
근데 이건 너무 좁은데요? 아, 잠시만요. 이거 하면 되죠. 뭐. 바닥 메꾸겠습니다.
아,
이 정도면 됐죠?
오, 요거 나무 심어놨네요? 제가 여기 벽면 공사 좀 도와드릴까요?
아, 잠시만. 가문비 나무인가? 아씨, 잠시만. 정글나무로 해야 되는데.
정글나무? 정글나무?
이거 정글나무 잎이거든요. 아, 괜찮다. 인테리어 너무 좋았다. 여기 다시 이거. 아, 이건 이상한가? 이렇게는 괜찮다.
인테리어 하면 또 나지.
아, 나도 하고 있는데.
일단 이렇게 벽 만들어드렸어요.
잠시만요.
2층 빨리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게 만들게요.
네.
거기는 님 마음대로 하세요. 저는 2층 만드는데요. 천장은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되죠? 님이 바닥 하고 싶은 대로 했으니까.
네?
천장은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할게요.
네?
시간을 잘 봐야 돼요. 15분은 넘으면 저희가 방송이 안 올라가서 시간을 잘 봐야 돼요. 저는 이제 님 공사가 끝났으니까 제가 만들고 싶은 대로 할게요.
님은 님 거 보이니까.
님 거는 그 시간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님 걸로 보면 되죠.
유리가 어딨냐?
어? 아, 잠시만.
유리가 여기. 왜요?
한 칸 좀 넓혀줄래요?
왜요?
이거 지금 문 3개 달아야 돼요.
왜요? 여기가 하나가 더 없네요.
아, 그러네.
엥?
죄송합니다.
에이, 제대로 붙이도, 뭐야, 이미 막으셨네? 제대로 붙이시도 하면서. 위에는 철블럭으로 할게요, 철블럭.
바닥 유리로 해놓을 거야.
아, 뭐하세요? 아, 뭐하세요?
<laughs> 님이 뭐라 했잖아요, 저보고. 고맙습니다. 저 높이는 요만큼입니다. 높이 지키세요.
네? 아, 뭐예요? 여기는 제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점프할 수 있는 공간까지 만들어 주셨잖아요. 제가 만들어 줬잖아요. 저 점프할 수 있는 공간까지 만들어 드렸잖아요.
아니, 저는 잠깐 저 벽 하는 건데, 나?
아, 그럼 그렇게만 하세요. 어차피 여기 막아가지고 안 보일 거니까.
나 이렇게 하려 했는데? 왜?
그러세요. 어차피 저 거기 막아서 안 보여요. 벽이랑 바닥은 님이 알아서 하세요. 인테리어랑.
내가 알아서 할 건데 왜 그래? 어?
화장실은 1층에 만들까요?
1층, 2층 다 만들어야지. 1층, 2층 따로따로 살 거야?
아니요. 같이 살아야죠. 1층은 제가 만드는 것 뿐이에요. 1층은 제가 인테리어 마음대로 하는 것 뿐이에요.
왜 이래? 나 계속 화면 흔들려. 씨, 부들부들거려.
부들부들, 부들부들, 부들부들.
화면이. 이거 흙 쪽에 붙어가지고 화면 돌리면 이상해지나 보다.
생유리 있었더니? 근데 예쁘게 만들어야지, 집을. 여기까지는 다 막아야 돼.
차라리 1층을 커피숍을 만들까?
오, 그거 좋다! 1층은 가게로 하고 2층은 저희가 사는 집 이런 식으로요.
2층은 우리가 사는 집.
근데 커피숍은 <laughs> 우리 나이가 좀 안 되니까 PC방을 만들까요?
PC방 아니야, PC방 아니야. 야, PC방 하려면 그런 거 다 해야 돼.
그럼 방을,
아이씨, 나 잘못했나? 잘못했네. 아니, PC방 하려면
여기에다 계단 만들게요.
안 좋은 점이 있어.
뭐요?
아니, 계단을 그쪽에다 만들면 어떡해. 밖에다 만들어야지.
그럼 저희,
야, 여기가, 야, 여기, 야, 야, 위층도 컴퓨터 방인 줄 알아, 그러면.
그럼 여기 옆에다 만들게요, 여기.
야, 그러면 위층도 컴퓨터 할 수 있는 공간일 수도 있어. 야, 우리 3층까지 만들자.
페카. 네.
2층까지가
그래요. 3층까지 만들어요.
1층은 커피숍, 2층은 그 뭐냐. 아니다. 1층 편의점으로 할까?
편의점, 편의점은 너무 그래요.
왜?
편의점은 그거 같아요. 막 그냥 우리가 할 일 없어가지고 그냥 하는 그런 거 같아요.
난 알겠다. 그 있잖아. 그 PC방 쪽에서 편의점을 만들어 놓고 그 PC방 사람들이 알아서 돈 주고 사 먹으라고.
PC방 만들 거예요?
몰라, 니가 그거 만들자며.
그러면은 만들면 제가 좋죠.
근데 그래, 그거 만들어. 아, 그러면
제가 두 방을 만들 거예요.
보통 애들이 그러죠. 뭐지? PC방 가서 그 직원한테
막 돈 주고 뭐 사먹던데?
라면 달라고, 라면, 저기요, 라면 주세요 하면은 직접 라면을 갖다 주잖아요.
그거 알아요? 요즘엔 PC방에서 술도 팔아요. 어른들이 되면. 요즘에 막 어른들도 PC방 다니던데?
막 방 두 개던데? 그 막,
아니, 8분 동안. 오, 내가 옛날에 쓰던 마크에는 저런 색률이 없었는데.
1편, 2편, 3편, 4편 그렇게 만들죠 뭐.
제가 그렇게 만들 거예요. 오, 색률이 완전 마음에 들어.
아, 근데 뭔가 이렇게 하면 이상해. 석영이랑 안 어울려.
석영이랑 나무랑은 그렇게 어울리지 않는 것 같은데.
그러니깐요. 바닥만 나무로 하고 벽은 석영으로 하죠 뭐. 석영 어딨냐? 석영아, 석영, 어? 석영 어딨어요?
석영이요?
찾았습니다.
파란색 이거 색깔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그쵸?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가 먼저 했잖아요. 저가 그거,
님은 파란 색깔 좋아하니까 방에 유리 파란색으로 해줄게요.
그쵸. 저가 파란색 좋아해서 일부러 이렇게 여기 파란색으로 했거든요.
아, 저희도 절친이에요, 절친. 제일 친해요.
조친, 조친, 절친, 조친. 좋은, 졸친. 조친, 졸친.
방이 좀 좁을 수도 있어요. 2층에 방을 두 개 만들어. 근데 그래도 할 만한 거 다 설치할 수 있어요.
아니, 근데 있잖아. PC방 만든다 하셨잖아요.
네.
근데
아, PC방 말고 다른 거 만들어도 좋은데.
그냥
커피숍 만들까요? 커피숍이 뭔가 분위기 좋을 것 같아요.
1층에 커피숍 만드는 거 좋긴 한데? 아, 근데 2층에 커피숍 하면 뭔가 이상하지 않나?
맞아요. 2층은 저희 방 만들고 있는데요, 지금?
그러면 나 큰일 났다.
네.
PC방 만드는 줄 알고 일부러 이거 유리 한 칸 하려 했어. 캐야 돼, 다시.
여기 아래로 내려가는 게 만들어.
왜 이래? 꼈나봐. 씨. 계속 끼네?
핑핑.
이거 수리 좀 해주세요.
네? 뭐야?
수리 좀 해주세요, 기둥. 석영 기둥.
석영이 어딨냐? 오리아가 석영이 어딨냐? 핑핑. 아, 철블럭으로 해버렸어.
석영 좀 캐주세요.
네, 석영을 못 캐요. 귀찮으세요?
아니요. 너무 오래 걸려요.
아유, 죄송합니다. 열일 중이세요?
네.
네.
저희가 이 건축을 만드는 이유는 무엇이라 생각합니까? 똑똑이님은 왜 건축하는지 알아요?
저는 그냥 취미생활로 하는.
아니, 저희가 나중에 뭐 할까봐 건축을 할까요?
아, 내 꿈이 건축가였지?
아니. 나중에 마크에서 뭐 할까요?
나중에 마크.
이걸 활용해서.
석영 계단 어디 갔지? 석영 계단 어디 갔지?
제가 말하는데 말을 안 듣.
잠만요, 저 석영 계단 찾고 있는데.
그럼 저도 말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저.
석영 계단 찾았. 뭐야? 어디 갔지?
여기는 이걸로 하고.
찾았는데, 아, 여기 있다. 안 찾았다고. 계단 찾았는데 있다.
아, 잠시만, 이거 옆에다가 이거 이렇게 돼. 이상.
잠시만요. 그쪽에다가 그 계단을 그렇게 만들면은 밖에 못 보여요. 밖을 못 봐.
다른 데로 볼 수 있잖아요. 꼭 여기만 본다는 가설은 없잖아요.
아니, 아니. 왜 계단을 이쪽으로 만들어?
이렇게 만드는 게 더 예쁜 것 같은데.
괜찮긴 해. 괜찮긴 한데, 오! 오!
방을 두 개로 만들었어요.
근데 안 좋은 점이,
안 좋은 점이.
해가 바로 들어와.
네?
아니, 한 칸 이어서 해를 못 받아. 원래 위에까지 할 줄 알았거든? 한 칸 위에까지.
맨날 지금 여기는 아직 안 했어요.
어이? 뭐야? 이거 왜 하늘색이야? 어이? 어이? 갑니다.
여기서 유리 깨는 소리.
아, 저 1층에 유리하는 게 있잖아요.
아, 1층에 공사하셨어요?
아, 1층에 그 유리하는 거 있잖아요. 그 커피.
네. 근데 저는 그렇게 밝은 것보다는 그렇게
잠시만, 이상해!
왜요? 왜요?
여기 두 개만 철블록이야.
아, 그거 제가 계단 만들다가 바꿔봤어요. 네. 다시 바꿔놨네. 근데 여기다가 어차피 여기다가 그거 설치할 거잖아요.
뭐.
어차피 여기다가 유리 설치할 거니까 안 보이는데 여기는 다 튀는데요?
이거 석영기둥 설치해달라 했잖아요, 여기.
저는 그렇게 저는 밝은 것보다 어두운 거 좋아해서 유리 검은색으로 해요. 그럼 확실히 차이가 나잖아요. 내 것도 파란색으로 하면은 누구 방인지 차이가 안 나니까.
파란색이야. 잠시만요. 아, 다이아 세트 좀 해야겠다.
잠깐만요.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어? 네, 여러분 저 화장실 아직 안 갔다 왔거든요? 지금 거의 15분 됐어요. 2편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네, 2편.
2편에서 봐요.